팔자 설화 구 어, 신의 꿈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상에서 팔신이 어, 비밀을 간직하고 어, 이승으로 어, 내려오게 되죠. 이때 이제 팔신이라는 것은 어, 그 한 명의 왕을 어, 일곱 명의 신이 예, 모시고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 왕이라는 것이 이제 주인공을 얘기한 건데, 이 경우는 이제 갑이 왕에 해당되겠어요. 이 왕을 어, 나머지 일곱 신이 예, 잘 아, 모실 수 있도록 미리 기술을 많이 배워서, 그러니까 품성도 배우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재능을 배우게 되고, 이렇게 해서 그걸 잘 연마해 가지고 이 왕을 모실 수 있는 능력을 겸비한 상태로 해서 같이 이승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때 이제 이승으로 와서 이제 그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 왕이 강한 왕이냐 약한 왕이냐는 것은 여기에 있는 이 일곱 신에 의해서 결정되게 돼요. 그래서 그 우선 이 왕이 강할 것인지 약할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건 이제 예문인데, 여기 왕이 주인공이라는 것이 왕이라고 할 때 그 주변으로 이렇게 신이 있을 때 가까이 있을수록 그 힘을 많이 받게 되죠, 왕으로부터. 그래서 예, 가까이 있는 것이 힘이 강하게 되고 멀리 있으면 약한 신이 되겠죠, 힘이. 그래서 항상 요 월주에 있는 거, 월지에 있는 거죠. 이걸 원령이라고 하는데 힘이 강해서 원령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여기 인성일 때도 마찬가지로 원령이 힘이 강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인성과 비겁일 때 비겁으로 된 그런 신들은 아, 다 왕을 도와주기 때문에, 힘을 도와주기 때문에 플러스로 정의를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식상이나 재성이나 관성으로 된 그 신들은 그 왕으로부터 힘을 뺏어가는 쪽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정리를 했어요, 전부. 그때 역시 이것도 원령이 마이너스로 강하죠. 원령이 마이너스로 강하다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승으로 내려온 그 비표를 가지고 이승으로 되는, 비표라는 건 바로 생년월일시를 얘기하는 거죠. 그걸 가지고서 내려온 그 왕이 어떤 모양이냐, 어떤 그 상태로 돼 있, 돼 있을 것이냐, 강하냐 약하냐, 이걸 먼저 판단하기 위해서 여기다 수치를 다 대입을 해봤어요.
자, 연주에 있을 때는, 연에 있을 때는 힘이 약해서 비견도 오십 분이 안 되죠. 편관도 마이너스로 오십으로. 그 다음에 이제 금하고 인, 그 인이 목인데, 에, 금극목이 되죠. 이게 극을 받으니까, 극을 받으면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거의 힘의 반만큼 약해지는 걸 생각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오를 다시 더해줬죠, 여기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거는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분이 발휘가 안 된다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하고 묘인데 이건 정재로 마이너스 백이 됐고 이쪽은 묘는 겁재로 사백이 됐는데 이때는 목극 토하니까 토가 기가 요것이 힘이 반만큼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로 백 있던 것이 마이너스 오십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오십을 해줘서 마이너스 오십으로 바꾼 거예요. 힘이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신하고 미인데 이것은, 그래서 이때는 토생, 아, 그 금이 되겠죠. 토생 금이니까, 예, 토생 금하니까 이 힘, 여기 요 힘의 반만큼이 더, 어, 크게 된다. 즉 이때 마이너스 백오십이니까 마이너스의 백오십의 반만큼이 더 커진 거죠. 마이너스 커진 거죠, 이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십오를 더 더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숫자를 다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플러스 사백이 나오죠. 이때 이 갑목, 즉 왕은 자기 스스로가 백만큼을 더 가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럴 때 그 넣어서 계산하니까 사백이라는 수치가 나온다. 지금 이 말은 플러스 사백이 됐으니까 신강인 사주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당연히 신약인 사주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같이 내려온 왕은 신강인 사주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신강이란 말은 뭐 이 갑목 그 왕이 뭐 힘이 강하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이것은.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가 그 사주는 영을, 중화를 기준으로 하는데 플러스와 마이너스 영이 되는 거를 중화라고 그래요. 근데 이때 플러스 사백만큼의 힘이 강한 쪽으로 나타나 있다는 얘기가 되고, 또 이때 이제 갑목과 묘인데 이것이 목하고 목이죠, 원령도. 이렇게 될 때를 이거를 스스로 왕하다, 스스로 강하다 그런 말을 써요. 그래서 대개 원령이 이렇게 그 비겁이나 또는 겁재나 인성이나 이런 것들을 될 때는 대개 그 신강사주가 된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죠.
자, 이 왕은 신강사주가 되어 있고, 이 갑목이라는 것은 양간을 얘기해요. 양. 이게 갑이 양이고 을은 음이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양일 때, 즉 이 왕이 갑으로, 이 양, 갑으로 돼 있을 때는 항상 강해야지만 이 신하들을, 신들을 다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강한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아, 지금 갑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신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 나머지 신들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처음에 내려올 때 그 비표를 가지고 왔죠. 그게 뭐냐면 연월일시인데, 그래서 그 연과 아, 일과 아, 월과 일과 시를 이렇게 가지고 내려왔어요. 이걸 가지고서 이제 각각의 신을 아, 찾아내면 되겠죠. 우선 아, 그 며칠 날이냐면 아, 오십 년 삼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양력으로, 그래서 아, 그 만세력에 있는 그 표를 미리 가져왔어요, 여기다. 그래서 양력으로 삼월에 삼십일이다. 그래서 삼월에 삼십 일 보니까 일진이 갑자로 돼 있죠. 일진이 바로 여기 일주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라고 적은 거고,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 기묘로 돼 있는데 이게 바로 월건이 되는 거예요. 이제 월건이기 때문에 월주에다 적으면 돼. 이것을 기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연이 있죠. 태어난 연이 그 천구백오십 년인데 오십 년이 경인년이기 때문에 경이, 경인이 바로 이제 연주가 된다. 연에 있는 신이 된다. 그런 얘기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시인데, 시에 대한 것은 갑목에 해당되는 그 시주를 먼저 가져왔어요. 이게 갑목에 해당되는 시주를 가져왔는데, 이 시주에서 미시라고 했으니까 미시를 찾아보니까 여기 신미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신미가 바로 그 시에 해당되는 시주가 된다. 여기에 해당되는 신이 된다. 이렇게 알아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노임새를 볼 때 이 신 중에서 제일 강한 것은 요 묘라는 그 양인이 힘이 제일 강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것을 꽃나무로 비교한다면은 간에 해당되는 것이 꽃이 해당될 것이고, 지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줄기가 되고, 여기 지장간에 해당되는 것이 뿌리가 되겠어요. 즉 뿌리가 튼튼해야지만 줄기도 잘 자랄 것이고, 줄기가 잘 자라야 꽃도 잘 필 수가 있다. 즉 꽃을 봐야 아, 그 나무가 무슨 꽃나무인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꽃을 피울 때 꽃이 정재냐 재물이냐 또는 벼슬이냐 관이냐, 이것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벼슬과 재물이 꽃으로 나타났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꽃으로 나타나는 것이 여기 편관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정관이 있죠. 그래서 우선 편관과 정관이라는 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죠. 이 편관이라는 것은 칠살이라고 해서 이 나를 극하는 것이 굉장히 강하게 극해오기 때문에 이것은 온달이라고 표현해 가지고 그 아주 심하게 나를 그 핵책한다, 나를 괴롭힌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제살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식신 제살 그런 말도 있어요. 그 살, 요거 살로 나타내 가지고 식신이 제살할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이 경우는 이제 다른 다른 모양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이 경하고 여기 지장간 속에 있는 을이 있는데 경하고 을이 간합이라고 해서 합을 하게 돼 있어요. 이것을 을경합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합된 걸 보면은 을경합이 있고 갑기합이 있고 병신이 합이 있고 정임도 합이 되고 무계도 합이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간합에 대한 것은 그냥 보통 외우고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을경합이 된다 이렇게 했으니까, 을경합이 됐으니까 이 나쁜 그 편관의 칠살의 나쁜 것이 합을 해서 나를 극해오지를 않게 된다, 그런 얘기가 돼요. 그렇다면 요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죠. 이것은 이제 오양간이라고 얘기죠. 다섯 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갑이 일간일 때는 묘가 왔을 때를 얘기하는 거고, 병일 때는 오가 왔을 때고, 무일 때에도 오가 왔을 때고, 경일 때는 유가 오고, 임일 때는 자가 왔을 때, 이럴 때는 이것을 양이라고 해서 굉장히 그 힘이 강한 그런 어, 상태가 되고, 이 양인도 그냥 놔두면은 재를, 재물을 아, 그 탈취하는 그런 나쁜 습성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반드시 제, 제압을 받아줘야 돼요. 제어를 해주고 있어야 돼요.
어, 또 한 가지는, 어, 요 시주에 있는 요 정관은 바로 그 밑에, 어, 정재를 두고 있어요. 줄기 쪽에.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아, 명관과마다 이렇게 해요. 즉, 요 미를 말로 보기 때문에, 재를 말로 보기 때문에 말을, 아, 관성이 타고 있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 말을 탄, 아, 벼슬, 그렇게 하면, 아, 출세했다 그런 얘기가 되죠. 그래서 아주 좋은 모양으로 나타냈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는. 그 다음에 또 여기 미 속에 들어있는, 아, 국, 재저, 그, 아, 어떤 것들이 미 속에 들어있나 보니까 여기에 지장간을 보겠어요. 지장간에서 정을 기가 들어있죠, 이 안에. 그래서, 아, 정을 기 속에 요 재가, 기가 재가 되죠. 목국토하니까 재가 되는 거죠. 즉, 이, 에, 땅 속에, 이건, 아, 뿌리 쪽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땅 속에 재물이 들어있다 그런 얘기가 돼요. 그러면 이 땅 속에 있는 재물이, 에, 바깥으로 언제 나올 수 있느냐를 얘기하는데, 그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요 미가 충됐을 때, 충이 되거나 형충파해 이런 것도 얘기하는데, 주로 충이 강하기 때문에 충이 될 때 이 묘가 열려서, 아, 땅이 열려서 그 속에 있는 그 재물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기가 투출돼 있으면 더 좋아. 이 경우에 투출됐다는 것은 꽃으로 나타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데, 이 경우는 꽃으로 나타나 있죠. 기가 꽃으로 나타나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것이 뭐냐면 갑하고 기가 합을 해서 합을 했기 때문에 꽃으로 나타났어도 그것이 잘 발휘하기가 어려워진 거죠. 합이 안 됐다면 이 자체가 잘 나타날 수 있는 건데, 합을 해서 이, 이것이 꽃으로 나타났어도 꽃이 묶여 있기 때문에 잘 안 나타날 것이다. 그렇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 재물이 속에 있었으니까. 그래서, 아, 충될 때, 그러니까 대운에서 와서 충되든지 아니면 연운에서 충되든지, 그 연운이나 대운에서도 똑같이 신이 나타나는 거니까 그것을 생각해 보죠. 그럼 여기에 칠십삼 세일 때 임인년이 왔으니까 임인년일 때는, 아, 이것은, 아, 충되는 게 없죠, 여기서. 그 다음에 그렇다면 대운에서는 충되는 거 있나 찾아보는데, 대운을 찾는 방법은 이제 대운을 정할 때는 어떻게 정하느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 대운이 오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인데, 하나는 이제 순행으로 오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역행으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운 간지를 잡을 때.
에, 그, 어, 순행으로 오는 경우는 언제냐면 건명일 때, 남자일 때는 그 연간이, 간이 양일 때는 아, 순행으로 온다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연간이 양일 때는 순행이다. 연간이 음일 때는 역행으로 봐야 되겠죠. 지금은 이것이 나, 건, 건명인데 남자인데 에, 경이 양이니까 이때는 순행으로 오는 간지가 되겠죠. 그렇다면 그 세아리는 방법은 그 일지를 기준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난 날이죠. 그러니까 일진을 기준해서 어, 순행이라면 앞으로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진부터 하나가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육이 됐죠. 육을 삼으로 나누면은 그 알 수 있어요. 그 몫이 나오는데 그 몫을, 아, 그 십 년 단위의, 에, 그 대운 간지로 쓰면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라는 끝자리 수가 오는 십 년마다 나타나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하고 십이하고 이십이, 삼십이, 사십이, 오십이, 육십이, 칠십이 이렇게 쓴 거예요. 십 년마다 오는, 어, 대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나눠서 이걸 정할 때도 나눠서 만일에 이제 지금 경우는 딱 떨어지니까 그냥 이로 적으면 되겠지만은 나눠서, 어, 나머지가 일이 나오면은 그냥, 어, 나머지 일은 버리고 그냥 몫을 쓰는 거고, 만일에 나눠서, 어, 이가 나오면, 나머지가 이가 나오면은 그건 반올림해서 몫을 하나 일을 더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가 일일 때는 그냥 버려버리고 몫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가 나오면은 하나를 더해서 몫에다 하나를 더해서, 어, 쓴다, 그런 얘기가 됐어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간지를 쓸 때는 여기서 이제, 어, 지금 경진 이렇게 했죠. 이것은 어떻게 쓴 거냐면 월을 기준해서, 월을 기준해서, 어, 순행 간지를 쓰는 거예요. 월 다음에, 어, 그 순행 간지를 적으면 되니까, 그래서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이렇게, 예, 차례대로 순행 간지로 적어 나갔어요. 그래서, 아, 이때 이제 이거하고 충이 되는 경우가 오는가 안 오는가를 보죠. 여기서 술이 될 때가, 아, 충은 아니어도 형은 되죠. 여기서 형. 그래서, 아, 미하고 술이 형 되니까 이때는 뭐 충만큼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 술은 형은 되니까 요걸 막 흔들어 주니까 묘의 문이 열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때 나이가 됐을 때를, 아, 좋은, 에, 운이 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갑하고 기가 합을 했고 이걸 간합이죠. 그 다음에 자하고 묘는 이걸 상형이라고 그래요. 형. 그러니까 형이라는 것은 서로 흔든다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기 간이 합을 하고 있는데 에, 지지에서, 즉 줄기 쪽에서 꽃은 합해하고 있는데 줄기 쪽에서 약간 요동을 쳐서 흔들어 주니까 이 합된 것이 좀 끊어질 염려도 있죠. 불안한 상태가 된다 그런 얘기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 어느 쪽에서 합을 해주든지 그렇게 해서 이것을 완벽하게 합을 하면 합을 하고 아니면 아닌 거로 돼야 되지, 이와 같이 흔들어 주고 있으면 이 모양은 흔들리니까 안정치 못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금이 있고 금극목했죠. 그래서 편관으로 작용했는데 이렇게 편관으로 작용하는 금극목 상태를 이것을 세덕부살격이라고 해서 조상이 요직에 있었다 그런 의미가 내포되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 다음에 살인상정인데 앞에서 얘기한 대로 이게 살이고 요건 인이니까 살과 인이 서로 어, 그 어, 합을 해서 안정된 상태로 됐다. 그래서 이걸 살인상정 격이다. 머물고 있다. 자, 안정된 상태로 머물었다. 그런 의미가 있죠. 여기에서요, 묘하고 미가 원래는 해, 묘, 미 하면 삼합인데 여기서 해는 안 나왔죠. 그러니까 묘하고 미만 돼도 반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형을 요 묘미가 합을 해주니까 아, 흔들어주는 것을 멈추게 해주니까 오히려 좋은 작용이 된 거예요. 이것은 반합을 한 것이. 그래서 아, 반합이 나와 있고 여기서. 그 다음에 아, 자미는 해가 된다고 그랬어요. 또 자미는 원진 관계가 된다고 그랬고 서로 미워하는 관계 그런 얘기를 할 때 원진 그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천월덕 귀인, 이것은 현모양처를 의미할 때 천월덕 귀인 이런 말을 쓰고 있고, 요 천월귀인이라는 것은 그 동양지재가 된다. 즉